안녕하십니까. 제주특별자치도 농업기술원 양주혁입니다. 오늘은 마늘에 큰 피해를 발생시키는 주요 병해충인 뿌리응애와 뿌리 썩음 균핵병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뿌리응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뿌리응애는 마늘의 뿌리를 끊어먹다가 마늘 속으로 파고드는 형태로 가해하므로 초기에 피해 증상을 알기 어렵습니다. 뿌리응애가 가해한 마늘 포기는 아래 잎부터 노랗게 마르고 생육이 나빠지기 때문에 포기를 뽑아서 뿌리 부위의 가해 흔적을 관찰해야 합니다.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뿌리응애는 유백색의 타원형이며 0.6mm, 0.7mm 정도로 매우 작기 때문에 눈으로 희미하게 보이나 관찰이 어렵습니다. 따라서 뿌리응애가 의심될 경우 휴대용 루페로 관찰하거나 가까운 농업기술센터에 의뢰하시면 됩니다. 뿌리응애는 마늘 뿌리 깊숙한 곳에 서식하고 있어서 방제가 까다롭고 시간과 비용이 많이 소요되는 해충이기 때문에 반드시 사전에 예방조치를 취하셔야 합니다. 뿌리응애 발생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첫째로 7, 8월에 토양 소독을 해야 합니다. 뿌리응애는 35도 이상이면 죽기 때문에 약제를 뿌리고 백색 비닐 멀칭을 이용하여 한 달 이상 토양을 소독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마늘 종구에 붙어있을 수 있는 뿌리응애를 사멸시키기 위해 종구 소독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매년 발생하는 재배지에는 등록된 잎제 살충제를 뿌리고 밭을 경운하여 토양에 서식하는 뿌리응애를 방제해야 합니다. 만약 마늘 파종 후 생육기에 뿌리응애가 발생했다면 발생한 부분 위주로 국소적인 방제를 해야 합니다. 뿌리응애는 뿌리 근처에 서식하고 있기 때문에 이 표면에만 분무 살포하는 것이 아닌 포기관주로 충분히 토양 아래까지 들어갈 수 있도록 살포해야 합니다. 약제가 토양을 충분히 적시고 멀칭 비닐 밖으로 넘쳐 나올 정도로 흠뻑 주셔야 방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흑색썩음 균핵병입니다. 흑색썩음 균핵병은 마늘에 가장 치명적인 피해를 주는 병입니다. 토양 전염성 병해로 한번 발생된 토양에서는 매년 되풀이하여 발생되기 때문에 주의 깊게 예찰해야 합니다. 흑색썩음 균핵병의 병징은 인경 표면에 흰 균사가 나타나고 진전될수록 전체가 흑색으로 변하며 썩는 것입니다. 지상부는 잎의 아래쪽부터 황화되며 심하면 줄기까지 썩게 됩니다. 발생 시기는 파종 후 2개월 후에 나타나기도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월동 후인 2월부터 4월까지 주로 발생합니다.
흑색썩음균핵병은 완전 방제가 어렵기 때문에 사전에 병원균을 철저하게 차단시켜야 합니다. 흑색썩음균핵병을 사전에 방지하기 위해서는 먼저 마늘 종구를 구입할 때 균핵병에 감염되지 않았는지 확인하고 전용 약제를 토양에 살포하여 경운 후 비닐 멀칭을 통해 토양 소독을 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종구를 파종하기 전 전용 약제로 분이 처리하거나 침지 처리를 하여 종구를 소독하면 사전에 병 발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만약 생육 도중 흑색썩음균핵병이 발생했다면 뿌리 응애와 마찬가지로 충분한 양의 약제를 포기 관주에 처리해야 합니다. 흙을 충분히 적시고 멀칭 비닐 바깥으로 새어나올 정도로 주어야 병이 확산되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뿌리 응애와 흑색썩음균핵병은 지하부에서 나타나기 때문에 생육이 불량하거나 증상이 의심될 경우 주기적으로 뿌리를 뽑아서 병해충을 예찰하시고 사전에 선제적으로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사합니다.